자, 1학년 6월 40번. There is a natural assumption of truth or truth bias. 자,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는 뜻이지. 자연스러운 가정이 있대, 추정이 있대. 뭐에 대한? 진실 또는 진실 편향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이 있다는 뜻이야. 자, when 언제? When humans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자, 사람들이 의사소통하는 거야. 누구랑? 서로 서로라는 뜻이겠지. One another. 원래는 세 명 이상일 때 쓰는 거야. Each other는 두 명일 때 쓰는 거였어. 근데 요새 막 쓰니까 그냥 알아둬. 자, 사람들이 서로 서로 의사소통할 때 진실 또는 진실 편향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이 있다는 뜻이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when 시간절이라 미래 대신 현재 쓴 거야. will communicate 하면 안 되겠지, 그치? In other words, 달리 말해서 앞부분 내용 요약 정리, 다른 내용은 다시 한번 똑같이 쓴다는 얘기야. 즉 잘릴 수 있다는 뜻이. 자, 뭐 할 때? When we are listening to others or reading their word. 자, 우리가 다른 사람 말을 들을 때 또는 그들의 다른 사람들 받아주는 거겠지. 다른 사람들의 words, 말들을 읽을 때란 얘기야. 다른 사람 말을 읽을 때, 들을 때. 자, 시간절이라 현재 써 있는 거. Our automatic assumption, 우리의 자동적인 가정은 is that, that절이다라는 뜻이야. 뭐를 자동으로 가정한다는 얘기야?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is telling the truth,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우리가 자동적으로 가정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일단 보자. 가정은 is that, that절이다야. 보어 역할을 했어. 뒤에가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다른 사람들이 말한대 진실을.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여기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This usually work out fine. 자, 이것은 일반적으로 보통 work out 작동한대, fine 잘 작동한다는 뜻이야. 자, 주의할 거 fine은 좋은이라는 형용사 또는 미세한이라는 형용사도 쓰여. 또 한 가지 벌금, 벌금을 매기다라는 명사 동사도 돼. 그리고 여기처럼 부사로 잘이라는 well이랑 똑같은 부사로도 써요, 얘들아. 여기 fine 틀린 거 아니야. 알겠지? 얘는 명사 동사 형용사 다 돼. 자, 그것은 이것은 뭘까? 잘 작동한대 평소에. 즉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할 때, 다른 사람이 말할 때 진실을 말할 것이라고 우리가 가정하는 건 평소에도 잘 먹힌다는 얘기겠지, 그치? 자, 하지만 봅시다. 자, if 만약에 you ask someone where the restroom is located or if it's raining outside, 일단 여기까지. 만약에 네가 다른 사람에게 where 절을 물어본다면, 자, 뜻이 뭐를? 자, 어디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지를. Location이 위치란 뜻이지, 그치? Locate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어디 어디에 두다란 뜻이야. 즉 화장실이 위치된 거겠지, 그치? 화장실 수동이니까 화장실 스스로 어디 난 여기 있을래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치? 자, 수동태인 거 주의해야 돼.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 어순. 그리고 if 여기선 만약에 뭐뭐 하면 이 아니라 whether랑 똑같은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 It's raining outside, 밖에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럼 어디에 화장실이 있는지를 누구인가에게 물어본다면 이란 뜻이겠지. 그래서 if 조건절에 미래 대신 현재 써 있는 거, 그리고 where절, if절 전체다가 자, 간접 목적어 someone에 대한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거를 물어본다면 자, you can safely assume that 너는 안전하게 가정할 수 있대. 뭐를? That절을 가정할 수 있대. 추정할 수 있대. That절을 하니까 뒤가 완전하겠지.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will not lie, 거짓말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어떻게 안전하게 가정할 수 있다는 뜻이야. 이해됐니?
어디에서? In their response, 그들의 반응에서. 자, 너희들이 화장실, 저기 화장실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볼 때 사람들이 거짓말할 거라고 의심해? 해야 돼? 안 하지, 그치? 그 얘기하는 거야. Imagine, 상상해봐. how절을 한번 상상해봐 라는 뜻이야. 선생님, 여기는 왜 표시해놨냐면은 우리 예시가 나올 때 for example, for instance, 뭐 such as 이런 것처럼 명확한 표현도 있지만은 자, 가정해봐, suppose, 하면 imagine 이런 것처럼 한번 how절을 상상해봐 이런 데서도 뒤에 예시가 나오는 거야, 얘들아. 즉 여기서 잘릴 수 있다는 뜻이야. 한번 상상해봐. 뭐를? How difficult it would be to converse with someone if you assume that. 일단 봅시다. 네가 만약에 that절을 가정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려울지 한번 상상해봐라는 얘기야. 자, how difficult it would be까지인데 it이 뭘까? 아이고, 왜 가목적어로 썼지? 얘 가주어야. 잘못 썼어. 얘가 가주어, 진주어야. 그럼 뭘까? to부정사하는 게 얼마나 어려울지 상상해보라는 뜻이야. converse, 대화하다라는 뜻이야. conversation이 대화라는 명사였었지, 그치? 즉 누군가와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게 될지 상상해봐. 뭐 한다면, 자, everything they were talking to you, they were telling you. 그들이 너에게 말하는 모든 것이 was false. 잘못됐다고 네가 가정한다면 다른 사람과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게 될지 한번 상상해봐라는 얘기야. 자, 여기 보자. 여기 보면 if you assume that이야. 네가 추정한 that that절을 추정하는 거겠지, 그치? 자, that절을 하니까 뒤에가 완전해. 자, 그럼 여기 보자. Everything, 모든 것이야. 어떤 모든 것? They were telling you. 그들이 너에게 말하는 모든 것이 was false. 잘못됐다. 틀린 거래. 완전한 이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선생님이 that everything이라고 주어가 나왔는데 주어가 한 번 또 나와. 주어 또 나와도 열으라고 했었지, 그치? 자, were telling 동사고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나왔는데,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주어 동사에는 절이 꾸며줬는데 관계사는 왜 없어요? 그들이 말한대. 너에게 뭐를 말해? 직접 목적어 생략된 거 보이지, 그치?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생략된 거야. 알겠지? 자, indeed 정말로 question 질문이라는 뜻도 있고 질문하다, 의문을 제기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Questioning the truth of statement and then choosing not to believe it. 여기까지가 주어야. 동사 앞에까지 주어. Questioning 묻는 거야. 뭐를? Truth of statement, 그 언급 진술의 진실성을 물어보고 then 그러고 나서 choose 고르는 거야. 선택하는 거. 뭐를? Not to believe it, 그것을 그 진실을 믿지 않는 것을 선택하는 것은 require 요구한대. additional 추가적인 mental step 정신적인 단계를 요구하게 된다는 뜻이야. 니들이 뭔가 물어보고 그거에 안 믿기로 결정했어. 그럼 뭔가 신경 쓰는 게 더 많아질 거란 얘기겠지, 그치? 자, 일단 주어 한번 살펴보자. 동사 앞에까지가 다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 얘들아. to부정사, 동명사, 관계사, 절이 주어가 되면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한다고 했었지, 그치? 그래서 여기 require 뒤에 s 붙어 있는 거 주어 주의해야 돼. 자, 그리고 여기 believe choosing to야. 우리 choose는 뭐뭐 하는 것을 선택하다. choose to play 놀기로 놀 것을 선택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to부정사의 부정은 to 앞에다 not만 쓰면 not to라고 하면 돼. 즉 그것을 믿지 않는 걸 선택하는 거. 그래서 동명사 주어라 뭐 단수 취급해 주는 거 알아두고.
자, 다음 for the most part 대부분이라는 뜻이겠지. 대부분 human 사람들은 are cognitive misers. 자, cognitive 인지적인 miser 구두쇠 또는 가여운 사람을 miser라고 해. 자, 대부분 사람들은 인지적인 구두쇠다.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나왔다. 자, 여기서 보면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나올 때마다 여기 수일치 문제들이 굉장히 자주 나올 거야. 이 계속적 용법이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면 무조건 단수 취급해. 대신 얘가 뭐야? 앞에 한 단어를 받아준다면은 그 단어에 따라 단수 복수 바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뭘까? 이 사람이 인지적인 구두쇠. 인지적인 구두쇠 뭘까? 머리 안 쓰려고 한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이 앞문장 전체를 받아줘서 단수 취급한 거야. 이것은 의미한데 뭐를? We, 우리가 typically 일반적으로 don't expend 소비하지 않는데 더 많은 정신적 effort 노력을 소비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뜻이야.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than 뭐보다 seems necessary in a given situation 주어진 상황에서 필수적으로 보이는 것보다 그렇게 할 거라고 보이는 것보다 실질적으로는 정신적인 노력을 쓰지 않는다는 걸 의미한다는 뜻이야. 즉 생각 많이 안 하려고 한다는 뜻이라는 뜻이겠지. 이해됐니? 자, 다음 그래서 생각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 사람이 화장실 어디에요? 라고 물어봤을 때 거짓말 할 거라고 의심 안 한다는 얘기겠지. 이해됐니? 내용. 자, 다음 봅시다. <clears throat> 다음 it makes sense then 그러면 그것은 이해가 된대. 뭐가 that절 이해가 된다는 뜻이야. make sense 하면 말이 되다, 이치에 타당하다라는 뜻이야. 뭐가 that절이 이치에 타당하다는 뜻이야. When we see something online 우리가 온라인에서 뭔가를 볼 때, 자, 시간절이라 이래 현재 even if 비록 뭐일지라도 이거 없어도 되는 거야. 앞뒤로 쉼표 쉼표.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것이 가짜일지라도 비록 그것이 가짜일지라도 our default 우리의 기본값은 is 뭐야? To believe it 그것을 믿는 것이다라는 뜻이야. 가짜일지라도 인터넷에 뭔가 보면 진짜라고 믿는다는 뜻이겠지, 그치? 자, at least 최소한 at first 처음에는 최소한 처음에는 그것이 비록 가짜일지라도 그것이 믿는다는 것이 it makes sense 말이 된다는 뜻이야. 자, 일단 여기 한번 봅시다. 시간 조건절 했고 even if, even if도 얘들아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양보절이야. 양보절이긴 한데 얘도 if 들어가 있어. 그래서 얘도 미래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얘들아. 자, 그리고 디폴트가 사실은 우리 디폴트 값이라고 많이 들어봤지, 그치? 컴퓨터 키면은 기본 설정되어 있는 거 있지. 기본값. 핸드폰 같은 거 마찬가지야. 디폴트가 컴퓨터 용어에서는 기본값이라는 뜻으로 쓰여. 대신 경제 용어에서는 채무불이행, 돈 안 갚고 뭐 아니, 돈 빌렸는데 안 갚는 거. 이걸 채무 불이행이라고 하지, 그치? 그래서 뭐, 그래, 예를 들어서 어떤 나라가 디폴트를 선언했습니다. 우리나라 돈 없어, 못 갚어. 이렇게 하는 걸 디폴트라고 해요. 채무 불이행. 이런 것도 어떻게 쓰이는 영역에 따라서 다른 뜻으로도 쓰이니까 알아는 둬야 돼. 알겠지? 자, 다음 봅시다. We humans are, 자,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는 뜻이야. Unlikely to 한번 볼까? 뭐뭐 하기 쉽지 않다는 뜻이야. 뭐뭐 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우리 인간들은 뭐 하기 쉽지 않아? Doubt the truth of information we receive. 우리가 받는 정보의 사실을, 진실을 의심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뜻이야. Due to 뭐 때문에? Our tendency, 우리의 경향 때문에. 뭐 하는 경향? To save mental effort, 정신적인 노력을 절약하려는 우리의 경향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의 진실을 의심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야. 자, 일단 여기 한번 살펴보자. Doubt 하면 의심, 의심하다라는 명사, 동사 다 돼. 의심스러운 하면 뭐라고 할까? Doubtful 하면 의심스러운이라는 뜻 돼. 자, 여기도 보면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야. 우리가 주어야. 받아들인데 뭐를 목적어 빠진 거 보이지? 그래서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다 that 생략된 거고. 자, due to 뭐뭐 때문에지, 그치? 중학교 때 because 뒤에는 주어 동사 있는 절 나오고 because of 뒤에는 명사 나온다고 했었지, 그치? 그것처럼 due to랑 on account of, owing to, because of, thanks to 전부 다 명사 따라오는 동의어니까 바꿔 써도 돼. Tendency는 원래 tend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보통 이렇게 해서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인데 이거에 tend의 명사형 tendency 경향하면 되지, 그치? 자, maintain 이거 하나 보고 하자. Maintain이 뭔 뜻이지? 유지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한 가지 뭐도 있지? 주장하다라는 뜻도 있어. 유지하다의 명사형 maintain의 명사형 뭐가 될까? Maintenance 하면 돼. Judge 판단하다, add 더하다, doubt 의심, 의심하다, 자, increase 증가하다, reduce 줄이다, 감소하다는 뜻이 되겠지, 그치? Decrease로 바꿔 써도 되겠지. Decrease.